카메오로 이제 과거에 나오는 그 잠깐 짧은 그 장면에서 나오는 거였거든요. 90년대 초반에 의상과 헤어스타일을 좀 해달라 해서 그래서 그때 저한테 시안으로 주신 게 H.O.T 형들 머리였어요. 5대5. 그러고 갔어요. 옷도 약간 이렇게 입고.
올해 핫 신상.
감독, 조감독 역할이어서 첫 촬영을 갔어요. 나 빼고 다 2000년도 사람들인 거예요.
혼자 과거에 있잖아. 지창욱 씨 봐. 2020년대 저기는.
홍합 아니야, 홍합?
그래서 이러고 사실 이틀 3일이면 끝나는 촬영이었는데 분량이 확 늘어나서 제가 두 달 동안
더 나왔구나. 계속 나왔으면 시간이 넘어갔을 거 아니야.
그래서 제가 이제 현재로 돼서 저는 이제 안 나오고 제가 누가 됐냐면 임원희 형이 됐어요.
씨는 그 다음에 만난 적이 있어요 혹시? 뭐?
만나서 저한테 사과하셨어요. <laughs> 야, 홍기야 미안하다. 이러면서.